안녕하십니까, 황 팀장입니다. 지금 쏘렌토, 신형 쏘렌토 차량에 블랙박스를 장착을 했는데 아이나비 제품이고요. 아이나비 5채널 먹싱 박스를 이용한 5채널 블랙박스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5채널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자, 이게 전방 화면이고요. 나머지 4채널 여기 보시면 얘는 페달 블랙박스입니다. 지금 브레이크, 악셀, 브레이크, 이렇게 페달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좌우, 이렇게 총 5채널입니다. 5채널. 5채널 블랙박스를 이제 차주분이 주행이 이제 많지가 않아서 보조 배터리를 같이 장착을 했는데, 보조 배터리를 어떤 걸 장착을 했냐면요. 저희 퍼펙트 파워 18A 대용량 보조 배터리입니다. 엄청 크죠? 얇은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18A 지금 대용량이고요. 이 제품을 장착을 해서 지금 시트 밑에 장착을 하고 이렇게 아이나비 5채널까지 이렇게 같이 장착을 해서 한번 운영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요즘 4채널 그리고 3채널도 많죠. 3채널 페달 블랙박스까지 해서 3채널, 4채널, 5채널 많이들 장착하세요. 근데 이제 주행은 또 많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 필수로 장착을 해야 됩니다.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차량 배터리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방전 위험도 있고요. 요즘 또 차량 배터리들이 좀 워낙 고가잖아요. 초기에 조금 투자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차량 배터리랑 차량에 무리 안 가게 이렇게 좀 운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퍼펙트 파워 18A. 일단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퍼펙트 파워는 종류가 좀 다양해요. 포지션이 다양하니까 5A 그리고 6A, 12A, 18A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내 차량 운행 패턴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하셔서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퍼펙트 파워 조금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임스 오토 황 팀장입니다.